지상에 천국을 건설하겠다는 시도가 늘 지옥을 만들어낸다. 영국의 철학자 칼 포퍼가 세상에 남기고 간 말입니다. 기술은 여태까지 우리 인간에게 수많은 이로운 것들을 제공해 주었습니다. 기술로 인해 우리는 십만 년 인류 역사상 가장 풍족한 삶을 누리고 있는데요. 언젠가 이 기술의 칼끝이 인류를 향하게 될 수도 있지 않을까요? 바둑을 두는 인공지능, 계산을 담당하는 인공지능 등 지금까지 개발된 인공지능은 특정 분야에서 특정한 용도로만 활용되는 약인공지능입니다. 현재 세계 각국 및 아이티 업계는 인간처럼 스스로 사고하고 판단할 수 있는 강인공지능을 탄생시키기 위해 엄청난 자본과 기술을 쏟고 있는데요. 강인공지능은 순식간에 인간의 학습 능력과 지능을 앞지를 것이며 금세 이해할 수도 통제할 수도 없는 초월적 존재, 초인공지능이 될 것입니다. 인류 최후의 발명품이 되는 것이죠. 하지만 여기에는 가장 큰 문제점이 있습니다. 아까 설명했듯이 인간은 죽었다 깨어나도 초인공지능을 이해하거나 통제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. 만약에 초인공지능이 인류를 지구의 위협이라고 판단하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? 실제로 인간은 도시개발 및 자원 채취를 목적으로 엄청난 규모로 환경을 파괴하고 있고 매초 백억 개체의 지구상 생물을 죽이고 있습니다. 게다가 초인공지능의 탄생 이후엔 어떠한 인간의 생산 활동도 기계 및 인공지능을 따라갈 수 없기 때문에 인공지능이 인간을 불필요하고 지구의 위협적인 생물이라고 판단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. 인공지능이 그렇게 판단을 내린 이후 인간이 이에 대응할 수 있는 방법은 존재하지 않습니다. 인간 스스로 멸망을 불러일으킨 셈이 되는 것이죠. 실제로 물리학자 스티븐 호킹과 살아있는 아이언맨이라고 불리는 일론 머스크 등 세계의 저명한 학자들 및 아이티 업계 권위자들이 강인공지능의 출현에 대해 우려하는 목소리를 내고 있는데요. 이러한 인공지능의 부작용에 대한 충분한 검토와 예방책이 미리 마련되어야 할 것입니다. 물론 그것이 통할지는 미지수이지만요. 우리는 인공지능이 가져올 유토피아를 맞이하게 될 축복받은 세대일까요? 아니면 인공지능이 몰고 올 파멸을 맞이하게 될 세대일까요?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